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서장훈 어머니가 다른 세상으로 떠나기 전에 서장훈과 오정연의 결혼식을 보고 싶다고 말했다. 서장훈이 오정연의 손을 잡고 어머니에게 한 약속을 했다. 무슨 약속을 했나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신지와 김종민의 10월 결혼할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다. 그 전에 이 소식은 연예계에 이미 소문이 났지만 김종민과 신지가 공식적으로 확인한 뒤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왜냐하면 둘 다 여러 번 부인했으며 그냥 음악에 대한 공통된 열정을 공유하는 형제로 서로를 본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신지의 측근 소식통에 따르면 김종민은 최근 제주도에 비싼 집을 사줬다고 했다. 집값은 약 5억 원으로 제주도 바닷가 바로 옆에 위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 집은 마치 김종민이 신지 어머니에게 보내는 감사의 선물 같았다. 앞서 신지는 40이 넘었는데도 집을 어머니께 사주지 못해 죄송한 마음을 느꼈다고 말했다. 그래서 아마 김종민은 돈을 아끼지 않고 그 집을 샀다. 신지는 어머니에 대한 김종민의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다. 그러나 신지의 감동과는 반대로 김종민 어머니는 이를 못마땅하게 여겼다. 어머니 김종민은 신지가 김종민에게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말했다. 집 살 돈이 너무 크고 김종민과 신지가 나중에 결혼 생활을 위해 돈을 모아야 한다고 말했다. 김종민 어머니는 앞으로 김종민과 신지가 먼저 돈 문제에 대해 논의하기를 원한다. 한편에 23일 KBS의 한 방송에서 김종민과 신지가 함께 출연해 신지가 임신하는 게임 신후의 삶을 나누었습니다. 임신해서 신지의 삶은 거의 뒤바뀌었다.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꿔야 했고 매달 산부인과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녀도 거의 한 달 동안 입덧을 앓았고 지금까지 몸매도 거의 5kg이 쪘습니다. 다른 정보. 신지 김종민은 결혼하기 전에 고아원에게 2억을 기부하기로 했다. 신지 김종민의 이름으로 모두 충격. 신지는 앞으로 김종민이랑 더 많은 자선활동을 했음 좋겠다. 고 발언. 둘의 목적은? 상록보육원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에 김종민과 신지가 상록보육원에 등장했으며 2억을 기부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원장님이 김종민 신지가 어떤 조직을 대신해서 기부할 줄 알았지만 기부하는 사람의 이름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김종민 신지가 자신의 돈을 쓰고 기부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행동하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신지는 부모님이 없는 아이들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고 마음속에는 항상 뭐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소감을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김종민과 이런 자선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신지 김종민은 상록보육원을 믿고 기부하기로 했고 사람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연예인들이 자신의 이미지가 좋게 만들기 위해서 자선활동을 하지만 신지 김종민이 아닐 것 같습니다. 신지 김종민 감사합니다. 항상 신지 김종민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김종민 신지 커플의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 AK타임는 0.4S.